Open September under 1300이라는 데일리 토너먼트 진행 중인데요. Under 1300인데 어떻게 제가 참가하고 있냐고 물으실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토너먼트가 작년 여름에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rating 700이었으니까 참가가 가능했죠. 지금은 대회에 참가하는 다른 분들에 비해 제 rating이 너무 높아져서 이걸 포기해야 하나 이런 생각까지 좀 듭니다. 그래서 이 토너먼트는 깊게 생각 안 하고 대충대충 두는 경향이 좀 생깁니다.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대부분 이기는 그림이 나오니깐요. 그렇게 방심하다 보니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다음 그림은 미국에서 오신 피아노맨폰이라는 분과 대국에서 나온 포지션입니다. 서로 룩과 나이트 각각 하나씩 가지고 있지만 제가 폰 두 개 앞서고 있는 two pawn up 상황입니다. 굉장히 유리하죠. 지금 폰이 제 나이트를 공격하고 있는 그림이에요. 이러면 저는 뭘 해야 할까요? 네, 당연히 나이트를 피해야겠죠. 하지만 전 여기서 나이트가 공격받고 있는 걸 깜빡하고 B폰을 올려버립니다. 이렇게 상대에게 나이트를 줘버리고 게임이 뒤집어지게 되죠. 당황했지만 나이트보다 폰을 선택한 지금 폰을 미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했습니다. 백의 나이트 위치가 굉장히 좋아 보이죠. 폰의 앞길도 수비하고 동시에 킹도 체크를 넣고 있습니다. 나이트를 쫓기 위해 킹이 붙으면 F폰까지 날아가게 될 상황입니다. 하지만 C6폰을 먹으면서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킹을 나이트 옆에 붙여 공격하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이트에게 H폰까지 뜯기게 되면서 또 폰 교환이 일어나고요. 전 C폰을 먹고 회수하는 것까지 성공. 이제 통과된 폰 두 개를 쭉쭉 밀어 프로모션을 해야겠죠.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프로모션이 가능할까? 어떻게 하면 룩을 빼낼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룩을 빼내려면 미끼가 있어야겠다는 생각에 룩을 희생해서 상대 룩을 중앙으로 빼내는 것에 성공합니다. 지금 폰 두 개와 룩나이트와의 싸움인데요. 폰은 1점, 룩은 5점, 나이트는 3점이니 기물 점수로만 보면 2점과 8점의 싸움이죠. 하지만 프로모션 전 랭크의 폰은 포지션적으로 5점의 가치를 얻는다고 하죠. 여기서 백으로선 프로모션을 막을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진행되고 백이 항복을 하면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분명 제가 나이트를 공짜로 내주고 불리한 게임이었는데요. 어떻게 이런 그림이 된 걸까요? 백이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백이 어떤 수가 blunder였을까요, 여러분? 저는 그게 궁금해졌습니다.
이 그림에서 C폰을 전진하는 수는 어떤가요? 나이트가 킹에게 공격을 받고 있지만 나이트를 잡을 수는 없겠죠. 프로모션이 되니깐요. 룩 C6를 둔다면 백이 애매해지죠. 실제는 폰 전진이 아니라 NTX F6의 수를 더 써요. 이 수까진 그러니까 백에게 나쁠 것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룩이 C6 폰을 먹고 C2 폰까지 바라보게 되죠. 하지만 백이 H폰을 따내면서 체크, 킹이 나이트에 붙고요. 룩이 C2 폰을 따게 됩니다. 이 그림이 바로 승부처 아닐까 싶네요. 지금 A폰이 통과된 폰이지만 더 전진하기 어려운 이유, 그건 바로 C2 폰 때문입니다. A폰을 지지하는 B폰, B폰을 막고 있는 것이 C2 폰이기 때문에 이게 없어지면 B폰과 A폰 둘 다 연결된 통과된 폰이 되면서 힘이 막강하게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백의 blunder는 바로 여기인 것 같네요. 눈앞에 있는 공짜 폰을 먹고 체크한 것. 이게 백의 blunder입니다. 바로 앞에 폰을 먹고 체크를 걸 땐 이득인 것 같지만 그 뒤로 몇 수 뒤에 이어질 포지션을 생각해보면 악수인 거죠. 여기서 백이 둬야 할 수는 ND5일 것 같네요. 룩에게 C폰 뜯기는 기정사실화인데 C폰이 제거됨으로 인해 강해질 B폰을 같이 제거하면서 A폰에 들어갈 힘을 약화시키는 거죠. 이런 그림이었다면 어땠을까요? 백이 1점 앞서고 있고 기물업 상황이고 백이 더 유리해 보이죠. 이런 그림이었다면 저도 매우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바로 앞에 기물 점수로 인해 잃어버린 포지션 점수. 엔드게임으로 갈수록 이건 항상 생각하고 더 깊게 생각하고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그리고 체스갤러리에서 자체 토너먼트 대회를 열고 있어요. 어떤 멋진 분께서 사비를 털어 대회를 여셨어요. 20명 정도 지금 참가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대진표가 나온다고 하네요. 참가 인원의 rating 대는 900부터 2100까지 다양하다네요. 저도 여기에 참가 신청을 했습니다. 승부를 떠나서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사비까지 털어 대회 여신 분의 열정이 멋진 것 같아요. 이번 주말에 재미있는 컨텐츠를 또 올릴 수도 있겠고요. 여러모로 좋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